네, 안녕하십니까. 세종특별자치시의회 의장 이태환입니다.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는 호랑이의 용맹한 기상처럼 코로나십구를 슬기롭게 극복하고 소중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희망하며 삼십팔만 시민 모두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특히 올해는 우리 시 출범 십 주년을 맞는 뜻깊은 해로 국가균형 발전과 자치분권을 토대로 행정수도 세종으로 본격 도약하는 의미 있는 한 해가 되길 기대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세종시의회 열 번째 언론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은 지난해 성과와 올해 의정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고 일월 십칠일부터 십일일간 열리는 제칠십삼 회 임시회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난해는 우리 시 역사의 한 획을 그은 한 해였습니다. 국회법 개정안 통과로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이 확정되어 우리 시가 정치 행정수도로 발돋움하는 계기가 마련되었습니다. 이는 시민 여러분께서 국회 세종의사당, 국회 세종의사당이 설치될 수 있도록 꾸준히 힘을 모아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의회도 국회 세종시대를 열기 위해 여러 노력을 기울였고 그 과정에서 제 역할을 충실히 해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지난해 칠월 지방자치 부활 삼십 주년을 맞아 기념행사를 개최해 지방자치 삼십 년을 되돌아보고 앞으로 시민을 위해 지방의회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고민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인사권 독립, 정책지원 전문인력 배치 등 개정된 지방자치법에 따라 변화하는 사항을 우리 의회에 잘 안착시키기 위해 하나하나 꼼꼼히 준비하는 한 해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지난 십이월 대한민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가 서울에서 우리 시로 사무실 이전을 완료했습니다. 전국 광역의회와 국회 중앙부처와 업무 연계성을 높여주는 협의회 사무실이 서, 서울을 벗어나 우리 시에 위치한다는 것 자체가 큰 상징성을 갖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의회 내부적으로는 국외 선진지를 실시간 온라인으로 연결하는 온라인 국외 연수를 진행했습니다. 의정활동과 시정 발전을 위해 많은 제안을 해주시는 의정 모니터단이 상임위원회와 더 긴밀히 연계하여 활동할 수 있도록 기반을 마련하기도 했습니다. 이어서 올해 의정 방향 및 의정 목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이 조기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모든 역량과 의지를 집중하겠습니다. 지난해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을 위한 법적 근거 마련은 되었으나 국회 규칙으로 이전 규모를 정하는 일이 시급한 과제로 남아있는 만큼 정치적 역량을 결집해 국회 이전 청사진이 적기에 구체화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를 실현하기 위해 여러 요건들을 순차적으로 갖춰 나가겠습니다. 최근 주요 정당의 대선 후보들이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를 공약하고 이를 실현하기 위해 여야가 행복도시특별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이런 시대 흐름에 맞춰 미이전 중앙부처 추가 이전 등 행정수도 완성을 실현하기 위한 지방의회와의 소통과 연대를 통해 대국민 여론 확산에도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세 번째로 지방자치법 개정에 맞춘 시민주권, 자치 실현을 위한 주민조례 반환제 도입 및 의회 인사권 독립으로 획기적인 주민주권을 구현해 나가겠습니다. 모든 정책의 최우선을 시민의 행복에 두고 집행부와 긴밀한 협력 관계를 이루고 아울러 시정에 대한 냉철한 견제와 감시 기능을 충실히 수행해 행정수도의 기틀을 다지는 한 해로 삼겠습니다. 이상으로 지난해 성과와 올해의 의정 방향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은 제칠십삼 회 임시회 의사일정과 주요 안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방자치법 제오십사 조 제삼 항에 근거해 이번 주 돌아오는 월요일 서, 아, 근거에 이번 주 월요일 서금택 의원의 오인으로부터 집회 요구서가 제출됨에 따라 제칠십삼 회 임시회가 다음 주 월요일인 십칠 일부터 시작됩니다. 일월 이십칠일 목요일까지 십일 일간 진행되는 이번 임시회에서는 이천이십이 년도 주요 업무계획 보고 청취, 그리고 조례안 및 결의안 등 안건 처리가 이루어질 계획입니다. 이번 임시회 안건은 총 서른두 건으로 의원 발의 조례안 열여덟 건, 결의안 두 건과 집행부로부터 제출된 조례안 여덟 건, 동의안 두 건, 기타 안건 두 건이 접수되었습니다.
일월 십칠일 제일 차 본회의에서는 김원식, 상병헌, 이재현 세 분의 의원님께서 오 분 자유발언 및 집행부의 이천이십이 년도 주요 업무 계획이 주요 업무 계획 보고와 차성호 의원의, 차성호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일본 정부의 사도광산 세계유산 등, 등재 추가 중단 촉구 결의안에 대한 심의가 있을 예정입니다. 이어 일월 십팔일부터 일월 이십오일까지 각 상임위원회별로 이천이십이 년도 주요 업무 계획 보고 청취와 조례안 및 결의안 등에 대한 심사가 진행되며 일월 이십칠일 제이 차 본회의에서는 임채성 의원의 오 분 자유발언과 이순열 의원의 한반도 평화와 번영을 위한 종전선언 촉구 결의안과 상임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하는 조례안 등에 대해 심의 의결이 있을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세종시의회는 시민들의 작은 목소리도 크게 듣고 내실 있는 안건 심사에 매진하여 행정감시자의 역할과 주민의 대의기관으로서 본분을 다하겠습니다. 이어서 각 상임위원회별 조례를 포함한 주요 심의 안건에 대한 위원장님의 브리핑과 이번 회기의 조례를 대표 발의하신 의원님들의 브리핑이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